Sean.
Sean?
Yeah, Yes, it's Ramyeon Mokarim, right?
Yeah, nice to meet you.
잘 먹겠습니다.
Yeah.
Oh yeah.
라면 먹고 갈래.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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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laughs>
Stop making me say that, man. I'm sorry, but it reminds me of.
Did you taste tea? How? Oh my god. When did you taste tea?
No. You know the smell.
Are you sure? Your girlfriend.
Never, never.
Why?
Never.
Why? Why you don't like? 안녕하세요, 주드입니다. 제가 원래 여행 계획이 없었거든요. 이틀 전에 갑자기 그냥 비행기표 예매하고 어제 부랴부랴 짐 싸가지고 왔어요. 대만을 갈 거거든요. 제 채널에서 이게 제 첫 여행이 될 텐데 재밌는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을 것 같아요. 대만 사람들이 다 영어를 되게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대만 사람들이랑 얘기도 많이 하고 재밌게 놀다가 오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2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엄청 피곤해야 되는데 공항으로 오면은 이상하게 잠이 다 깨요. 지금은 타이베이 시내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이제 숙소로 가서 짐 두고서 다시 나오겠습니다. 왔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좋아가지고 잠이 다 깼어요. 벌써부터 분위기가 좋죠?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제가 중국어는 할 줄 모르다 보니까 여기서 언어 교환을 할 기회가 좀 적어요. 벌써 덥다 지금. 너무 좋다 지금. 날씨 너무 좋아요. 배고파가지고 일단 국수 좀 먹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첫날이니까 시내만 한번 둘러보고서 구경하고 좀 느낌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가다가 그냥 길에 맛있어 보이는 만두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국수 먹으러 들어왔어요. 예전에는 막 맛집 같은 것도 다 찾아서 다녔는데 저만의 여행 맛집 철학. 무조건 현지인 많은 곳으로 가면 실패하지 않는다. 그리고 오히려 한국인이 추천해준 곳에 가면 한국인밖에 없습니다. 네, 제가 오늘 증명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이거예요. 쌀국수인데 살짝 감자탕 베이스 쌀국수 느낌이에요. 고기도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요. 고기가 엄청 큼지막하게 들어갔어요. 이게 무가 있어가지고 국물도 맛있고. 대만 이렇게 더울 줄 모르고 지금 비니 쓰고 왔는데 지금 너무 덥다. 지금 너무 더워. 합격. 첫 끼니인데 그냥 아무데나 들어갔더니 너무 맛있어요. 4,500원 정도 한 것 같은데 가격도 싸고 너무 잘 먹었어요. 일단 지금 대만 첫인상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항상 마음에 드는 음식을 잘 먹고 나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공기부터가 달라지는 느낌?
아니, 분위기가 벌써 좋아요, 지금. 어? 아직 밤도 안 됐는데 분위기가 벌써 이렇게 좋으면 지금 어떡하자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어허, 큰일 났네, 이거. 이거 보세요. 그리고 저는 여행할 때 완전 관광 명소 중심지보다는 조금 떨어져 있는 숙소를 예약하거든요. 엄청 붐비는 것보다 살짝 옆으로 이제 외곽으로 빠져 훨씬 지역 주민들 이제 로컬적인 장소가 많고 정신 사납지 않아서 더 여유롭게 즐길 수 있어요. 우선 저는 가난한 여행자이기 때문에 호스텔로 예약을 했고요. 근데 저는 그닥 불편한 걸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누가 훔쳐갈까봐 이제 캐리어 잘 잠그고 다녀야 되는 건 좀 번거로운데, 그리고 또 호스텔을 가면 뭐가 좋냐면 혼자 여행 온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거기서 자연스럽게 친구도 사귈 수 있고 얘기도 할 수 있고 그게 진짜 좋아요. 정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냥 제가 놀려고 혼자서 대만을 온 게 아니에요. 이제 제 주드 채널을 위한 컨텐츠 겸 언어 교환 공부 겸 안녕. 오늘의 목표, 대만을 이제 구경하면서 여유롭게 즐기되 외국인 친구도 사귀어서 같이 대화하기, 그게 오늘 1일 목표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확실히 이쪽 바깥으로 나오니까 한국인이 없어서 자유롭게 그냥 신경 안 쓰고 앵무새처럼 떠들고 있습니다. 자, 호스텔에서 지금 바로 뭐야 이거 이상한 범죄자 같이 나오네. 외국인 친구 사이 갑니다. Let's go. Thank you so much. Nice. 지금 호스텔인데 지금 1시간 반을 빨리 와가지고 짐만 두고 나가려 했거든요. 근데 지금 준비가 다 됐다고 넣어주셨어요. 대만 사람들이 착하다고 하던 게 진짜였어. 아직 한 명밖에 안 만나봤지만. 그리고 또 이제 원래는 한 8명 정도 이렇게 있는 호스텔이거든요. 근데 <laughs> 저 말고 오늘 한 명밖에 없대요. 그래서 호스텔 이거 지금 한 1박에 한 2만 몇천 원이었는데 진짜 완전 개이득. 술술 잘 풀리는데요 지금? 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깔끔하고 심지어 채광도 잘 돼. 아, view 진짜. 아, view는 그냥 그렇. 아, 나가야 되는데. 나가야 되는데.
Areas that you want to go see.
The Jiufen.
Yeah, Jiufen.
Oh, me too.
Oh, you going there on Thursday as well?
<laughs>
<laughs> Name?
My name is Jude.
Yeah. Jude?
Yeah, Jude.
Oh, nice to meet you, Sean.
Sean? Yeah, nice to meet you.
Yeah, Sean. Yeah. Is that?
Yeah.
I'm gonna guess 28.
28?
Yeah.
28?
No?
That's sad.
Oh <laughs> shit!
Shit. I'm 23.
Oh My bad.
You make me cry.
<laughs>
I love Singapore, but you make <laughs> I hate Singapore from now on.
Oh, you don't like me? <laughs> Oh shit, that's fine, that's fine.
<laughs> How old are you, by the way?
Alright. Take a guess.
<laughs> 85. <laughs> 20, 24, 25, 26.
26. Yeah.
Okay.
I mean,
Then you thought I'm older than you.
yeah, I mean, you gave off a. You're gonna.
Yeah, I'm YouTuber.
You're a YouTuber?
Yeah, but baby YouTuber.
Oh shit, man, you're famous, bro. You're baby YouTuber?
<laughs> Maybe promising YouTuber.
Oh my god. Alright, I'll follow you, man.
<laughs> 호스텔에서 방금 만난 싱가포르에서 온 친구랑 그 친구도 오늘 계획이 아무것도 없다 해가지고 일단 같이 밖에서 커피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역시 호스텔은 자연스럽게 친구 사귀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보고 28살이냐고 해가지고 살짝 킹받긴 했는데 그래도 좋은 친구 같아요. 오늘은 첫날이니까 여유롭게 커피 마시고 좀 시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叶冰的、热的都可以。
Okay.
然后最后。
I really my feeling.
Your feeling.
Yeah, my feeling.
Okay.
Could you tell me what do you work?
Sorry? This is an interview question?
Do you work? Oh, yeah.
Alright.
Can I interview you?
We're doing an interview. Alright, yeah, sure.
<laughs> Could you introduce yourself?
So, yeah, hi, I'm Sean from Singapore.
Yeah. Yeah, handsome man from Singapore.
No, just an average Chinese dude.
<laughs> What are you working for?
Actually doing engineering.
Oh, really?
Yeah, I graduated with, like, in engineering.
What engineering?
My engineering is with a specialization in robotics. I'm in the railway industry. Like trains and shit. You took the trains?
Yeah. In Singapore?
Yeah.
Ah, yeah.
Yeah, I'm working on that.
Ah, really?
Yeah.
Oh, that's cool shit.
Yeah. No.
Better? It's better.
<laughs>
It's like,
This is really only one shot.
should I drink at the one time?
Yeah.
The way to drink espresso? Oh, okay.
There's no proper way, but usually they'll serve water. Do espressos. Then every time after you finish your espresso, you just drink water.
Yeah. Oh, first time to try this, but it's really good.
It's all tourist traps. I mean, if you ever come to Singapore, I'll show you around, bro.
Yeah, sure. And you should come to Korea again.
I'm planning to go to Korea maybe sometime next year. Find my
Ex? <laughs> Sorry.
she's Korean, but she's not living in Korea.
She is living in Singapore? Ah, okay.
Yeah, I'll go find my other friend. Korea, if you want to ask the girl to go back to your place, it's ramyeon mocha halim, right? But then,
<laughs> How would you even know that?
My ex is Korean. <laughs>
Do you know how to speak thank you in Korean?
It's like 감사합니다.
Oh, wow.
Ah, something like that.
It's weird to you know that 라면 먹고 갈래?
Why? It's everyone knows it.
<laughs> Really?
Yeah. It's a common phrase.
<sighs>
It's like the Netflix and chill one.
Suspicious man.
No.
Suspicious man. <laughs>
So in Taiwan, right, apparently, the version of Ramen Mokahale is 你要来我的家看我的猫做后空翻吗？
Yeah. What is that? What does it mean?
You want to come to my house and watch my cat do a backflip?
Uh-huh. Backflip?
Yes. I don't know whether it's true.
Mm-hmm.
So maybe you can try it tomorrow.
<laughs> Okay.
Okay, you can find a Taiwanese girl.
Ah. You find? Are you finding?
No.
No, no, no. Why?
Me,
<laughs> Why?
I'm gay.
<laughs> No.
No.
No, you are lying.
<laughs>
I was gonna do push up today, tonight. You wanna join me?
Push-ups?
Yeah, in our room, right?
Sure, why not?
Yeah, sure, why not? Let's do it.
Oh, you don't destroy me though. I can't do that many.
Yeah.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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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are lying. You can't do 130.
Bench is different from push-ups.
Though.
Alright, we can do like push-ups and sit-ups. Do you all do sit-ups?
Sit up. I don't do.
Oh yeah.
<laughs>
I guess 幸福汤. Alright. Hell yeah.
Hell yeah. <laughs> 맛있다.
Alright. 잘 먹겠습니다.
Yeah.
Hell yeah.
라면 먹고 갈래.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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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laughs>
Stop making me say that, man.
곱창국수 먹고 있어요. How is it, Singapore man?
대박, 대박.
<laughs> 대박, 대박.
How do you say delicious in Korean?
라면 먹고 갈래. <laughs> 맛있다, 맛있다.
Oh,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다, 맛있다. 지금 싱가포르 형이랑 먹방 투어하고 있습니다.
Ah. Yeah.
<laughs> 지금 곱창인 거 모르고 먹었다가 깜짝 놀랐어요. Actually, I was kidding. It was just meat.
Oh, really?
<laughs> Which one is will be true? Which one will be true?
As in, it's not bad.
<laughs> Yeah, 싱가포르도 군대를 간다고 하더라고요. 1년 동안. 그래서 지금 군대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Into the ship? No? Ship? Really? Wow.
We sailed to Jakarta, Indonesia.
Jakarta? Ah, oh, really?
We sailed to Jakarta, then we went to Australia.
By ship?
Yeah.
How long did it take?
1 month total.
Wow. Yeah. Staying in ship is really so bad. Must be bad.
I like it.
Really?
Yeah, because you don't have to do any work when the ship is sailing.
Uh-huh.
You just relax.
Wow. Ah, really?
Yeah. So
But the food is Wasn't bad.
It's good.
Really?
It's good.
I think it's some limited. No?
Food on board the ship has to be good.
Wow. Then has to be good.
It has to be good.
Yeah.
And this is something that's very important to all navies in the world.
Mm-hmm. Whole English is has some accents.
I'm trying to hide my accent already though. I'm trying to use the American accent because your English is more skewed towards the American,
Ah, yeah, maybe.
right? Yeah. So I'm trying to use a bit more Americanized accent.
Oh, yeah. 대만은 이렇게 길거리에 있는 그냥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런 것들. 아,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중경삼림에서 본 듯한 딱 그 분위기가 있어서. Then where is your next travel place? Travel country?
Oh, maybe Vietnam.
Maybe Vietnam?
Vietnam.
No! You should please think twice.
Why?
Not Vietnam.
Why?
Not Vietnam.
What's wrong with Vietnam?
Where should you go? Where should you go?
No, I already booked my trip.
Oh, you should come to Korea.
Too soon. I said next year. Next year then I'll go.
Ah, okay. Next year?
Yeah, next year.
Okay, man.
I think.
근처에 한 15분 정도 걸어서 무료 temple이 있다길래 와봤거든요. 되게 예쁜 걸 많이 해놨네요. 너무 예쁜데? 예. <laughs> 무료라고 해가지고 큰 기대를 안 했는데 되게 예뻐가지고 션 형이랑 <laughs> 이렇게 오랫동안 재밌게 놀 줄 몰랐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이런 게 여행의 진짜 묘미인 것 같아요. 제가 딱 호스텔을 예약한 이유랑도 맞아 떨어지고 지금 사찰 나와서 옆에 있는 야시장을 또 왔는데 여기는 진짜 local이에요. 진짜 어르신들 있는, 살짝 우리로 따지면은 부산 장터 같은 느낌이랄까? 되게 좋아요. 시장이 엄청 많아요, 대만은. 지금 맥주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션 형이랑 같이 맥주집 찾고 있습니다.
Do you like vegetables?
아, yeah, sure.
Alright, so I put one meat, one vegetable, and one rice.
Yeah, that's fine.
Cheers, cheers.
Cheers, man.
Cheers, man. So you just drink beer?
Yeah, usually.
It's very fat.
Ah, but I don't get fat, so. No,
I think it's because you're still young.
it's my weakness. I don't like it. I don't get fat.
You want to get fat?
Yeah, because I really try to eat so much, but it's really hard for me.
This is a bad fat. Eat more rice, more rice, more meat.
Yeah, that is hard for me.
I just take another bowl of rice.
No, I will.
No, I don't. You eat the.
Please eat first. Eat first, eat first. It's good.
Remember when I went to Korea, my mom had this, she had the live octopus.
Like octopus. You try?
Yeah. No, I didn't.
Why? It's so good.
I'm young, I'm scared.
Ah, you feel scared too much. Yeah. If you next time come to Korea, I will make you a real man.
Yeah, okay.
Yeah.
We'll see.
Yeah. Let me know.
I will.
<laughs> I bet you won't give up.
No, I will. Kong Fan.
酒后空翻. Okay. That means like I have a cat and do you want to backflip?
You want to watch my cat do a backflip?
Ah, okay. And if she come, then show I'm the cat actually like this.
No.
No, it's me.
She don't. Yeah, it's actually you.
Yeah, actually it's cat was.
Might be the worst beer I've ever.
Ah,
Sorry, but it reminds me of.
pee. Did you taste pee? How?
<laughs>
Oh my god. When did you taste the pee?
No. The smell.
I smell like.
The smell. Yeah, it smells like.
You sure? Oh my god. Yeah, our plan is to get to the hostel and do workout and drinking.
Yeah. Yeah.
Is it?
Yeah, together.
Oh, okay.
30 push-ups, one shot.
Uh-huh.
30 push-ups, one shot.
Oh, okay.
Yeah.
<laughs> Do you think it would be okay?
Yes.
Okay.
Extra energy.
Wow. 호스텔에서 홈트하고 아니지. 이제 호트하고 이제 같이 술 마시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치킨 안주 사가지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역시 대만의 진가는 밤에 나타나는 것 같아요.
So much of a party.
아, yeah. Not crowded?
Yeah.
Yeah, it's better.
It's good for people living.
Yeah, I should come to here with my girlfriend. <laughs> Where is she?
I don't know.
Where is your girlfriend?
Where is my girlfriend? <laughs>
In Korea?
No, yeah.
Future girlfriend.
Never, never.
Why?
Never.
Why? Why you don't like Korean so much?
Wait, is this 7-Eleven?
7-Eleven.
This is 7-Eleven.
Are you confident?
If we want to finish it, we can. I'm confident we can finish it because one person can drink around 250 mils.
Wow.
This is 500. No, this is just 350. Oh, sorry, Scotch.
한잔 하러 가보겠습니다. Oh my god. It's whiskey. 여기 호스텔이 되게 좋아요.
Alright, you're gonna learn something today then.
션 형이랑 한잔하면서 내일 온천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Oh, it's dirt cheap here.
Sorry?
It's really cheap.
It's cheap.
술 좀 마시다가 이제 씻고 잘 준비 다 하고 바깥 공기 좀 쐬고 싶어서 잠깐 앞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원래 혼자 여행하는 거를 많이 즐겼는데 오늘은 계속 제 형이랑 같이 다녔다 보니까 조금 혼자 생각하는 시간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원래 목표가 호스텔에서 제 친구를 만나서 같이 대만 시내 구경하면서 조금 여유롭게 보내는 게 목표였는데 목표대로 잘 이루어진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아직도 사실 제 영어 실력이 조금은 서툰 게 느껴져요. 저 스스로도. 제가 아직 제 생각을 100% 온전하게 표현할 수 없는 수준이다 보니까 문법을 어거지로 말하기도 하고 가끔 단어도 생각 안 나서 막 절기도 하고요. 아무튼 대화가 되긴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언어 공부는 내 인간관계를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열쇠다 라는 거를 또다시 한번 느끼고요. 오늘 대만 첫 번째 날인데 되게 만족스럽고 남은 여행도 안전하고 재밌게 잘 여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빨리 가서 자고 내일 또 여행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